자, 아, 팀장님 축하드립니다. 아, 쌍팀장님.
너무 즐거워. 본인의 아이덴티티를 너무 좋아.
디자인해야지. 진짜 짜로 차리든가.
어,
이거 찍어 먹어.
손으로 살짝 싸서
했다고 저는 들었거든요? 이게 에리님이라 된 거 아니에요?
거기 아니 그게 아니라 이러다가 갑자기 요새 여...
아, 어떻게 이거 또
우와. 압구정 로데오 좋다. 우와.
어, 그래요.
나도 많아.
여기다 산 거야?
너무 완벽하네.
여기서 일단 내
사이즈 뭐야?
나 칠 번.
같은데 거의?
난, 난 팔인가 팔 반인가? 이거 어디서 사온 거야?
이거 베니스 공항에서.
자,
와, 감사합니다.
왜냐면은 베니스 시내에는 샵들이 다 유리공예 샵밖에 없어.
응. 음.
네네네.
근데 근데 뭐가 문제야?
돌아온다.
몸을 움직인.
와, 뒤에 석양 예뻐요. 야, 먹어볼까?
아니, 아니, 여기에 있어.
짠.
나도 그냥 이거. 아니야, 천 원.
와, 우리가 아주 그냥 길게 길게 잘 찍어요 그냥.
뭐, 뭐 마음에 드세요?
휴지 있어?
아, <laughs> 그냥 어.
아, 거기? 어, 잘 날라왔다.
역시 클로브 컬러가 샤방샤방하다.
최고.
자, 또 시작합니다.
이거 어디서 샀어요?
골프존? 언박싱 찍고 있어요, 지금.
버티고 팔로만 올리고 해서 멈추세요.
네.
버티고 스탑. 거기서 팔만. 그렇지, 그렇게.
노 마스크.
사진 찍어주세요.
응, 똑같은 것 같아.
똑같은 거 같지?
저번에 윤수 필두 운전 연습하는 거.
응? 응.
그래서 모르겠어, 지금.
전기차로 해줘요, 아예 하는 거.
맛있게 드세요.
나눠주시나, 아예?
음.
얼른 밥 먹어요.
충전기 없으면,
손님은 만두에 칼국수 하나죠?
충전기 없으면은 그냥 지금 예쁘다.
아유, 떨어져.
이따 내가 줄게. 마시멜로 잘 구워졌는데?
아, 뜨거워. 어, 뜨거워.
그거 잡지마, 뜨거워.